네. <clears throat> 네, 반갑습니다. 아, 제가 <clears throat> 오늘 많이 피곤해가지고, 예, 한 오랫동안 누웠다가 날씨가 비도 오고 좀 이게 햇빛도 없는 날, 예, 제가 나갈 수도 없고 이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때에, 예, 전자 피아노에 제가 잠깐 앉았습니다. 어, <clears throat> 이게 제가 지난번 발산역 가가지고 복음 전할 때 어떤 분이 그려준 겁니다. 제가 <laughs> 좀 닮았습니까? 예. <clears throat> 어, 이 찬양은 <coughs> 어, 제가 집에서 저기 뭐야 개척해서 예배 드릴 때 우리 그 저기 선교사님께서 피아노 치면서 이 찬양 우리가 불렀거든요. 에, 눈으로 사랑을 그리지 말아요. 입술로 사랑을 말하지 말아요. 영원한 사랑을 바라는 사람은 사랑의 진리를 알지요. 예. 에, 참사랑은 가난함도 부유함도 없어요. 어, 괴로움도 즐거움도 주와 함께 나뉘어요. 나의 가장 귀한 것 그것을 주는 거예요. 예. 나의 가장 귀한 것 그것을 주는 것이, 예, 어, 참사랑입니다. 어, 제가 이제 그, 어, 기도를 많이 좀 준비하고 복음을 들고 나갈 때 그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을 제가 받았으니까 그 사랑을 전하는 그런, 어, 마음을 갖고 준비를 해서 나가면은 하나님께서는 정말로 그냥 그 측량할 수 없는 방법으로 영혼들을 붙여주는 걸 제가 많이 느꼈어요. 그래서 그것은 뭐 대한민국뿐만이 아니고 전 세계에 있는 영혼들이 다 적용이 되는 이야기잖아요. 그래서, 어 이제 좀 더 건강해서 세계를 다니며 많은 영혼들을, 예, 예수 사랑, 많은 영혼들에게 이 참 사랑을 전하고 싶은 마음이 충만해가지고, 어, 그 참사랑 하나만 있으면 복음은 전할 수 있습니다. 그 참사랑, 그 참사랑이 <clears throat> 어, 조건 없는 사랑. 이렇게 가난함도 부유함도 없고 괴로움도 즐거움도 주와 함께 나눌 수 있는 그 참사랑, 예, 그런 사랑을 주는 겁니다. 예, 그래서 제가 그런 사랑을 받고 나니까 어, 제일 중요한 그 외로움도 어, 그 사랑으로 이길 수가 있어요. 어, 살면 살수록 사람은 하나님 비율을 맞추는 것보다 사람 비율 맞추는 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예, 사람 비율 맞추는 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어, 그래서 사람을 바라보면 실망이 크지만 하나님 바라보면은 어, 희망을 주시니까 그냥 하나님 바라보는 겁니다. 예, 그래서 좀 더 적극적으로 더 열심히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의 준비를 계속해야 되겠다. 그런 마음으로 어, 오늘은 눈으로 사랑을 그리지 말아요. 제가 이제 집에 있으니까 이게 이제 전자피아노 앞에 있는 일이 별로 좀 없었어요, 그동안에. 그런데 날씨가 비도, 비도 오고, 어, 또 이제 그 만남이 없는 시간이잖아요. 그래서 어, 눈으로 사랑을 그리지 말아요. 입술로 사랑을 말하지 말아요. 영원한 사랑을 바라는 사람은 사랑의 진리를 알지요. 예. 우리가 이제 사람이기 때문에 예, 사람이 가진 그 사고와 생각, 예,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까지 따질, 따라갈 수는 없죠. 자기만의 기준이 있기 때문에 그 신앙에 따라서 자기만의 기준이 있어요. 그래서 그 길을 맞추면서 이렇게 예, 나아가야 되니까 참 피곤할 때가 많습니다. 예, 저는 야, 그냥 내가 하나님 주신 마음과 달란트와 이끄시는 대로 그냥 나와 하나님 관계를 예, 음, 이제 그 따듬어 가면서 그냥 하나님께 맞추는 게 제일 편안하구나 <laughs> 그런 걸 많이, 많이 느끼는 시간입니다. 예, 그래서 참 사람은 실망을 하지 주지만 하나님은 실망을 주지 않으십니다. 참사랑. 그래서 눈으로 사랑을 그리지 말아요. 한번 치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제가 얼굴이 많이 부었습니다. <laughs> 예, 너무 피곤하고 막 그냥 아, 제가 너무 너무 피곤해가지고 계속 그냥 무슨 일을 집중적으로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얼굴이 많이 부었습니다. 음, 많이 부었습니다. 아, 많이 많이 부었습니다. <laughs> 네. <clears throat> 네, 한 삼 일 동안 제가 외국에 있었어요. 네, 열심히 전하고 또 저 뭐야 뿌리고 전하고 나누고 복음을 직접 전하고 이렇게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많이 많이 피곤해가지고 어제는 완전히 새벽에 죽어서 자, 죽어서, 죽어서 자가지고. 아, 어쨌든, 예, 사정상 다 구체적인 보고는 할 수가 없고, 어쨌든 뭐, 복음을 전할 수 없는 그런 곳까지 우리가, 예, 전도를 해야 되니까, 예, 어, 전, 저는 이제 걸어다니면서 해야 될 일이니까 다리가 많이 튼튼해야 되겠다는 것을 많이 느낍니다. 다리가, 다리가 제가 좀 무거워요. 무겁고 다리가 조금 무거워요. 그래서 다리가 많이 튼튼해야 되는데 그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어요. <laughs> 얼굴도 붓고 몸이 다 부었습니다. 예. 어, 많이 기도도 준비하고 마음의 준비, 뭐 여러 가지 육적으로 해야 될 준비를 많이 하고 갔지만 돌아오면 항상 아이 그거는 그래 가 준비할 걸지 이렇게 준비할 거 뭐 이런 거 있죠. 그래도 이제 뭐 한 제가 보기에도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준비는 해서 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참 주님께 감사하죠. 주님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감사했어요. 예. 그 예수님의 그 크신 사랑, 내가 받은 그 사랑을 막 전하는데, 예, 하나님께서 그 사랑하는 마음과 어, 얼굴로 어, 이렇게 전하니까 어, 전도 현장은 나는 없고 예수님만 나타나는, 말씀이 살아서 움직이는 자리니까 아, 정말 감사했습니다. 그런 시간을 갖게 하셔서. 야, 정말 감사했습니다. <laughs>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어, 제가 이제 그 하여튼 감사했습니다. 예. 제가 이제 필리핀 가서도 어 제가 전도할 수 있는 가방을 예, 갖고 지금까지 그 가방을 들고 다니면서 예, 이용하고 또 시장 가방으로도 이용하고 어, 또 이제 그 주일날 예, 저 뭐야 음식 들고 가는 가방도 준비하고 이러거든요. 근데 그와 비슷한 너무 저렴한 이삼천 원짜리를 사고 왔어요. 그래서 조금 더 보여드릴게요. 너무 가볍고 너무 좋아요. <laughs> 네, 그래서 저는 그런 작은 기쁨을 좀 누리는 그런 편입니다. 뭐 비싼 메이크업 뭐 이런 거 면세점 그런 거는 돈도 없지만은 살 마음도 없고 돈도 아깝고 그런 돈 있으면 영혼 살리는 데 써야죠. 그런데 예, 너무 너무 이제 가볍고 가 돌아오고 나니까 아이고 그렇게 오십오 하면은 오십오면은 예, 한 삼천 원 정도, 가방 하나 삼천 원 정도, 삼천 원, 사천 원, 이천 원짜리 예, 그런 거를 사고 오다 보니까 제가 이제 뭐 갖고 간 돈은 얼마 없으니까 이제 다 쓰고 나니까 이제 먹는 거 차비 쓰고 나니까 이제 그 우리 엄마 이제 선물 하나 사드린다 또 돌아가시고 난 뒤 후회하지 않으려고 이제 그 사고 어 또 이제 제가 가방을 그걸 샀습니다. 근데 너무 저렴해 돌아서서 보니까 아 너무 저렴한, 저렴한 거 좀 더 살 거라는 <laughs> 생각이 들었어요. 언제 또 대만, 아이고 이야기 안 해야지. <laughs> 이걸 비밀로 하기로 했으니까 언제 또 가겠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쨌든 너무 감사하고 어, 참 너무 감사했습니다. 예. 어, 눈으로 육적으로 사랑만 그리지 말고 마음으로 어, 참 사랑을 전하는 자리는 예, 정말 행복하고 복음을 전하는 그 발걸음은 너무나 아름답다는 것을 많이 느끼고, 제가 제 스스로 내 다리가 지금 붓고 걷기도 힘든데 내 다리가 발바닥이 이, 이 운동화를 신으니까 날씨 더우니까 너무 덥더라고요. 근데도 어, 그것을 벗고 이제 여기서 갖고 간 간단한 단화를 신고 가 다녔는데도 그 발걸음이 너무 아름다웠다. 에, 구원의 역사를 써내려가는 그 아름다운 발걸음이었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어쨌든 뭐 저는 이렇게 전하는 은사가 있잖아요. 예, 내 개인 사역으로는 마음대로 전하지만 또 함께 동역하는 그런 또 그 마음대로 하기는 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너무 감사했습니다. 예. 오늘 이제 목요일, 오늘은 제가 아침에 못 일어나서 새벽에 와가지고 계속 이제 누워 있었기 때문에 우리 딸 도와주는 것도 못하고 이제 지금 겨우 일어난 것 같아요.
너무 감사했습니다. 예. 어, 제 유튜브를 보고 기도해 주시는 분들도 계셨을 겁니다. 예, 너무 감사했습니다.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는 전도 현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요게 지금 삼천 원, 이천 원, 이게 삼천 원인가 삼천오백 원, 하여튼 에, 삼, 사천 원 주고 산 겁니다. 이게. <laughs> 제가 이런 가방 좋아하잖아요. 이게 이제 물에 들어가도 되고 아주 그냥 가볍고 전도 가방으로도 너무 좋고, 하여튼 저는 이 기념으로 제가 또 전도할 때 여름에 이렇게 들고 다니면 너무 가볍고 좋겠더라고요. 지난번에 필리핀에서 사온 거는 어, 좀 그 이거보다는 덜 가볍습니다. 근데 이거는 굉장히 가벼워요. 그래서 내가 아, 종류대로 사올 것 같다가 세 개 사도 만 원도 안 되는 걸 갖다가 이러면서 이제 했는데, 어쨌든 가방이 너무 이쁜 가방이었습니다. 예, 이쁜 가방. 예, 너무 감사하잖아요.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